네, 안녕하세요, 힐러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간단한 홍보 하나 하고 가겠습니다. 이십사일부터 본투로드에서 블랙프라이데이 행사가 있을 예정입니다. 정말 다양한 상품들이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본투로드의 지원을 받아서 구독자 이벤트 또한 진행하게 됐습니다. 디유비 플라즈마 non-slip 벨벳 대시보드 커버 총 다섯 분을 추첨해서 드릴 거고요. 이번에 이 세대로 바뀌면서 정말 상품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열 차단도 굉장히 탁월하다고 하고요. 그리고 차량 내부에 습기를 어느 정도 잡아주면서 쾌적한 실내 유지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 세대와는 다르게 주름이 정말 잘 안 잡힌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의 소중한 차량의 대시보드를 일반적인 오염, 스크래치로부터 보호를 해주고요. 그리고 가장 신기했던 건데 업계 최초로 표면에 플라즈마 처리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라돈 같은 발암물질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본투로드에서 이십사일부터 하는 블랙 프라이데이 행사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 또한 많은 참여 부탁드리면서 영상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전 영상에서는 앞모습으로 페이스리프트 전과 후를 한번 간단하게 비교를 해봤었는데, 오늘은 후면부를 가지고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생각보다 크게 바뀐 것은 없지만 자세히 보면은 어느 정도 변화는 있습니다. 저와 함께 천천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페이스리프트가 되기 전의 모습을 보시면 가로 형태로 방향지시등, 후진등, 그리고 반사등이 위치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페이스리프트가 된 모델을 보시면 디자인 변화를 거치면서 반사등이 위로 올라가서 방향지시등과 후진등을 덮는 형태가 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뒷범퍼의 디자인이 변경이 됐습니다. 기존 모델은 후미등이 어울리지 않는 디자인을 하고 있었는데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굉장히 어울리게 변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름 스포티한 멋도 내고 있다고 생각이 드네요. 솔직히 이 범퍼의 디자인은 화이트 컬러의 색상보다 블랙 컬러가 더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놓고 봐도 블랙 컬러에 더 어울리는 것 같지 않나요? 그 다음이 이제 후미등인데 이게 차이점이 일단은 후미등은 그대로인 것 같네요. 트렁크의 형상도 동일하고 엠블럼 위치 그리고 브레이크 보조등까지 네, 달라진 게 없습니다. 후면부에서는 변화가 크지 않기 때문에 약간 아쉽다라는 느낌이 좀 남고요. 그래도 뭐 그나마 앞모습이 좀 그 전보다 더 깔끔해지고 이뻐졌기 때문에 뭐 그걸로 위안을 삼을 수밖에 없는 것 같네요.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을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